안녕하세요, 축찍먹입니다. 이적시장 결산 영상 맨체스터 시티 시간이고요. 모든 이적료는 트랜스퍼마크트를 기준으로 하고 대부분은 유로 기준으로 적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자니 레인더러스, 에이씨 밀란으로부터 데려왔고요. 이적료는 오천오백만 유로, 우리 돈 팔백구십오억입니다. 레인더러스 오기 전부터 뭐 이적설이 나고 오피셜이 나는 그 시간 동안 아, 잘 데려온 영입이다, 이런 얘기들이 되게 많았었는데요. 역시나 오면서 첫 경기에서 본인의 공격적인 재능들을 잘 보여줬던 레인더러스입니다. 그런데 시티가 최근에 수비적인 불안 문제로 두 경기 연속 패배를 하다 보니까 그런 수비적인 측면에서는 또 레인더러스가 완벽하지는 않다라는 걸 느끼게 만들어준 경기들이었거든요. 그래서 이 레인더러스 공격적인 건 너무 좋고 축구력도 너무 좋고 공도 너무 잘 차지만 이 수비적인 약점을 얼마나 채워주느냐에 따라서 시티의 성적이 달라질 것 같습니다. 왜냐면 제가 생각했을 때는 뭐 이적료도 그렇고 펩이 이 선수에게 가지고 있는 기대치도 그렇고 아마 로드리와 레인더러스 이렇게 두 명은 주전으로 생각을 할 것 같거든요. 그러면 경기에 많이 출전하게 될 텐데 그때 수비적인 리커버리나 수비 능력은 어쨌든 간 중요할 테니까요. 그리고 뭐 공격 상황에서는 탈압박, playmaking, 축구 지능 등 많은 장점이 있기 때문에 아주 좋은 자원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 이 정도 이적료에 상당히 좋은 전성기 선수를 데려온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선수는 라얀 아인누리입니다. 울버햄튼으로부터 데려왔고요. 이적료는 삼천육백팔십만 유로, 우리 돈 육백억 정도 됩니다. 사실 시티가 그동안 전형적인 왼쪽 풀백은 영입한 게 꽤 됐는데요. 오랜만에 전형적인 왼쪽 풀백을 영입했습니다. 높은 위치에서 환상적인 개인 돌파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예요. 그리고 우리 팀 공격수랑 연계하는 능력들, 또 풀백이지만 playmaking 능력도 갖추고 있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누리를 올려 쓴다면 이 올려 쓴 누리의 뒷공간을 커버해 줄 수 있는 수비적인 시스템 같은 것들이 잘 갖춰져 있어야 되고요. 제가 시즌 전에 예상했을 때는 시티가 만약에 누리를 선발로 쓴다, 그래서 누리를 올려 쓴다 그랬을 경우에는 오른쪽에는 전형적인 풀백보다는 센터백 같은 성향의 선수를 갖다 놓으면서 변형 쓰리백을 쓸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제 누리랑 같이 나오는 날에도 우풀백은 리코로이스나 마테우스 누네스를 쓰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누리를 쓰더라도 수비적인 빵꾸가 안 날 수 있느냐, 이런 거를 좀 체크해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누리가 토트넘전에서 약간의 잔부상을 안고 나간 다음에 브라이튼전에서는 엄청 큰 활약은 하지 못했거든요. 그래서 이 누리를 잘 이용해줄 시스템에 대한 고안이 무엇보다 더 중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라얀 셰르키입니다. 올림피크 리옹에서 데려왔고요. 이적료는 삼천육백오십만 유로, 우리 돈 오백구십사억입니다.
양발 사용에 능한 공격형 미드필더 내지는 윙어가 소화 가능한 선수입니다. 창의적인 능력, 공격적인 능력 둘 다 보유한 선수고 유니크한 패스기를 봐줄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셰르키도 토트넘전에서 좀 보니까 수비적인 상황이나 경합 상황에서는 조금 아쉬운 모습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성장이 필요한 선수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셰르키가 최근에 부상을 당했고 이 부상의 심각한 정도가 한 이 개월 정도라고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근데 지금 시점에서 이 개월이라는 건 뭐 거의 십일월 이 정도까지 넘어가기 때문에 박싱데이 전후로 해서 돌아오지 않을까 싶고요. 셰르키라는 선수 시티에서 많은 기대감을 가지고 데려온 만큼 또 확실히 자신이 가진 장점들을 부상 복귀에서는 더 보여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제임스 트래포드입니다. 번리로부터 왔고요. 이적료는 삼천백이십만 유로, 우리 돈 오백팔억입니다. 사실 저 개인적으로는 조금 마음이 쓰이는 선수입니다. 뭐 제가 트래포드의 속마음은 잘 모르겠지만 아마 트래포드한테 맨시티가 제안을 넣었을 때 트래포드는 되게 기뻐하지 않았을까 싶거든요. 어렸을 때 자기가 뛰던 클럽에 자기가 이제 또 실력적으로 떳떳하게 다시 입단 제의를 받은 거. 그래서 다시 이제 시티 가서 주전으로 뛸 생각에 좀 기뻐했었는데 또 돈나룸마라는 엄청난 경쟁자가 들어와 버렸습니다. 물론 그게 이제 프로에서 당연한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골키퍼라는 포지션의 특수성 때문에 상대적으로 다른 포지션보다는 기회가 더 적게 주어질 것 같아서 그런 것 때문에 조금 마음이 쓰이긴 하는데요. 어쨌든 이 트래포드라는 선수 이십사 이십오 챔피언십 웬만한 상을 다 휩쓸었습니다. 올해 선수, 그리고 골든글러브, 그 다음에 리그 베스트 선정까지 거의 뭐 골키퍼로서 탈 수 있는 상은 다 탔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난 선방 능력을 바탕으로 좋은 평가를 받던 자원입니다. 그런데 트래포드가 뭐 토트넘전에서 보여줬던 결정적인 실수, 이런 것들을 생각했을 때는 아직 빌드업적인 능력들은 아쉬운 모습이 존재한다. 그래도 트래포드한테 분명히 이번 시즌에 기회가 있을 거거든요. 또 그때를 잘 노려서 활약해야 되지 않을까 싶고, 뭐 아직까지 주전이 누구로 정해진 건 없으니까요. 그 다음은 잔루이지 돈나룸마입니다. 파리 생제르맹으로부터 데려왔고요. 이적료는 삼천만 유로, 우리 돈 사백팔십팔억입니다. 돈나룸마, 명실상부한 지난 시즌 세계 최고의 골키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특히나 골키퍼는 역시나 선방 능력이 최고야 라는 걸 보여줬던 선수가 바로 이 돈나룸마고요. 큰 경기에 강한 모습까지 보여주면서 팀의 챔피언스리그 우승에 아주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시티가 에데르송에서 돈나룸마와 트래포드로 바뀌었잖아요. 뭐 이거는 엄청나게 업그레이드를 했고, 아, 시티가 골키퍼적인 측면에서 생각보다 상당히 애를 많이 먹었구나. 이제 시티 보드진이 골키퍼 부분에 상당히 마음을 많이 썼었구나, 이런 생각이 느껴지는 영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돈나룸마라는 선수가 펩이 요구하는 빌드업을 버텨줄 수 있을지 이것도 좀 중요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뭐 펩이 누구를 선발로 쓸지는 모르겠지만 외부적인 시각에서 봤을 때는 돈나룸마가 가장 주전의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싶고, 그러면 이제 골키퍼를 이용한 후방 빌드업이 많이 사용이 될 텐데 그때 돈나룸마가 이런 것들을 잘 견뎌줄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데려온 선수, 일단 첫 번째 스베레 니판입니다. 천오백만 유로 로센보르크라는 팀에서 데려왔고요. 니판은 원래부터 엄청나게 유망했던 자원으로 얘기가 많이 나왔었잖아요. 중앙 미드필더 내지 공격형 미드필더 뛸 수 있는 자원이고요. 일단 이번 시즌은 임대간 상태입니다. 어쨌든 어린 자원을 데려왔던 시티고요. 마르쿠스 베티넬리 이백사십만 유로로 첼시에서 데려왔습니다. 아마 스코카슨이 나가면서 뭐 서드키퍼 정도로 생각하고 데려온 게 아닐까 싶은데 지금 돈나룸마까지 급하게 영입되면서 또 골키퍼가 네 명이 됐죠. 그래서 기회를 얼마나 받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영입은 정리를 해볼 수가 있고, 그 다음 아웃입니다. 아웃은 제임스 메가티가 노팅엄 포레스트로 갔습니다. 이적료는 이천오백오십만 유로, 우리 돈 사백십오억이고요. 이번 시즌 맨체스터 시티의 최고액 판매 자원입니다. 일단 메가티는 시티에 소속이 되어 있었지만 임대를 다녔고요. 결국에는 시티 일 군에서는 자리 잡지 못하면서 노팅엄 포레스트로 완전 이적했습니다. 저는 뭐 메가티를 봤을 때는 playmaking보단 직접적인 마무리에 능했던 자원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제 박스 안에서 좋은 위치 선정을 바탕으로 다이렉트 슈팅이나 이런 것들이 괜찮았다고 판단을 해서 뭐 시티가 원하는 그런 공격형 미드필더 유형은 아니지 않았을까 싶고요. 또 노팅엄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 좀 기대가 됩니다. 노팅엄이 이번에 유로파 나가면서 엄청나게 폭풍 투자를 했거든요. 그 중에 한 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은 에데르송입니다. 에데르송이 튀르키예의 페네르바체로 이적을 했습니다. 이적료 천백만 유로, 우리 돈 백칠십구억이고요. 에데르송 treble을 함께했던 멤버지만 선방 능력 이슈가 계속해서 문제 제기가 됐었죠. 사실 에데르송이 treble 때 인테르와의 결승전에서 또 결정적인 세이브 같은 거 했던 게 기억이 나는데요. 지난 시즌 또 에데르송이 승점적인 걸로 아쉽게 날린 것들이 있었고, 제가 개인적으로 기억나는 건 노팅엄 포레스트전에서 그 니어 포스트 슈팅 못 막은 게 좀 생각이 납니다. 어쨌든 그런 선방 능력 이슈로 인해서 이제 시티가 선방 능력만큼은 진짜 확실한 돈나룸마, 트래포드를 데려왔죠. 그 다음에 뭐 킥력은 사실 거의 미드필더에 버금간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에데르송이 뿌려주는 그 킥의 구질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볼줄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게 풍선처럼 떨어지는 게 아니라 진짜 빨랫줄처럼 나가는 거 보고, 아, 이 선수 확실히 킥력은 진짜 미쳤구나, 라는 생각이 또 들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에데르송의 문제점은 먹힐 건 다 먹힌다는 게 문제예요. 아니, 먹힐 거 다 먹히는 게 뭐가 문제냐 라고 얘기하실 수 있는데 골키퍼는 다르죠. 먹힐 거 다 먹히면 사실 골키퍼한테 그렇게 큰 돈 쓸 필요가 없는 겁니다. 먹힐 만한 것도 가끔씩 막아주라고 골키퍼가 그 연봉과 그 이적료를 받는 거거든요. 어쨌든 에데르송은 뭔가 먹힐 만한 골들은 대부분 먹혔기 때문에 아, 이 선방 능력으로서 경기의 변수를 일으킬 수 없는 선수다, 이런 판단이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시티 입장에서는 에데르송을 정리해야 될 때였고, 저는 이제 계약 만료가 아니라 판매로 이루어졌다는 부분이 그래도 좀 긍정적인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그 다음 아웃 일카이 귄도안입니다. 갈라타사라이로 떠났고요. 이적료는 에프에이입니다. 저는 귄도안은 뭐 시즌 마지막에 좀 아쉽다는 얘기들이 있었지만 그냥 자기 나이에 맞게 플레이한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귄도안이 애초부터 신체 능력으로 막 찍어 누르고 이랬던 미드필더도 아니기 때문에 그냥 어떻게 보면 본인 기대치 정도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이제 감독인 펩이 귄도안한테 감당하기 조금은 힘든 그런 출전 시간과 그런 역할을 저는 부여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특히나 축구력은 여전하다고 느꼈는데 트랜지션 상황, 뭐 압박 상황, 이런 에너지, 체력을 쓰는 상황에서는 아쉬운 모습들이 있어서 시티에는 더 이상 남아있기 어려웠던 것 같습니다. 그 다음은 마누엘 아칸지입니다. 인테르로 떠났고요. 이적료는 백만 유로 얘기 나오고 있고 완전 이적 옵션 천오백만 유로짜리가 있습니다. 근데 이 완전 이적 옵션이 생각보다 달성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경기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뛰어야 하고 인테르가 우승할 때 이제 의무 이적으로 바뀌는 거거든요. 근데 일단 인테르가 우승하는 게 또 쉽지 않은 일이고, 지금 시모네 인자기 감독이 아니고 키부 감독으로 바뀌었기 때문에요. 그리고 그 중에 또 경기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 출전하는 것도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따졌을 때는 또 아칸지가 하늘색 유니폼을 다시 입을 가능성도 없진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시티에서는 그래도 좋았던 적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십삼, 이십사 시즌 때 괜찮았다고 많이 느꼈었고요. 사실 지난 시즌에는 아쉬운 적이 조금 더 많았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칸지는 또 시티에서 비싸지 않은 이적료로 합류를 했었지만 꽤 쏠쏠하게 활약을 했던 자원이고요. 이제는 시티와 이별을 준비하는 단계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은 케빈 더 브라이너입니다. 나폴리로 떠났고 이적료는 에프에이. 뭐 명실상부 맨체스터 시티 레전드죠. 엄청난 볼 캐리 능력, 킥력, playmaking, 득점력 이런 능력들이 있었고, 특히나 전성기에는 신체적인 능력이나 뭐 버티면서 앞으로 전진하는 그런 힘까지 보유했던 자원이기 때문에 거의 뭐 완성형 공격형 미드필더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홀란드 계약 이전에는 프리미어리그 최고 주급자였고요. 제 기억으로는 한 칠억 언저리였던 것 같습니다. 어쨌든 아주 많은 주급을 받고 있었기 때문에 시티 입장에서는 또 더브라이너를 이 주급으로 계속 안고 가기에는 또 부담이 생각보다 심하거든요. 왜냐면 더브라이너가 아무래도 전성기보다는 그런 신체적인 능력이라든지 폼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렇다고 해서 뭐 더브라이너의 연봉을 깎고 이렇게 재계약하는 거는 또 모양새가 그렇게 좋지 않고, 그래서 이제 시티와는 이런 여러 가지 일련의 상황들로 인해서 이별하게 된 것 같고요. 나폴리로 떠났습니다. 어쨌든 시티 입장에서는 또 이렇게 treble 멤버 중에 한 명과 이별하게 됐고요. 그 다음 이적으로 나간 선수들 한번 체크해보면 양코투는 도르트문트로 갔습니다. 사실 양코투는 이미 임대로 가 있었는데 이번에 이제 완전 이적으로 전환이 된 거고 이천만 유로 정도에 팔았습니다. 그 다음에 막시모 페로네 코모로 갔고요. 천삼백만 유로, 카일 워커 번리로 갔고 최대 오백만 파운드 정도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다음 임대나 만료 선수들을 말씀드려보면 그릴리시가 에버튼으로 임대를 갔고요. 주마바라는 선수가 니스로 임대를 갔습니다. 비토르 헤이스라는 센터백 지난 겨울에 데려왔죠. 지로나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스베레니판 아까 말씀드렸던 선수 이번 시즌 데려오자마자 바로 미들즈브러로 임대 보냈습니다. 클라우디오 에체베리 지난 시즌 후반기 중반쯤에 합류했던 선수인데요. 레버쿠젠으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그 다음 이삭 카보레 렉섬으로 임대 떠났고요. 스코카슨이라는 나이 많은 골키퍼 있었는데 계약이 만료되었습니다. 어쨌든 지금 그릴리시가 임대에서는 아주 잘해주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이적 시장 총평입니다. 영입과 구매 파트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면 사실 클럽 월드컵 출전에 힘입어서 이적 시장 초반에 되게 빠른 움직임을 가져갔었죠. 레인더르스, 누리, 셰르키 이 선수들을 턱턱 구매를 했고요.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골키퍼 문제를 해결한 건 의미 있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시티가 약점으로 지적받던 뭐 카일 워커 때부터 거의 일, 이 년 동안 얘기가 돌았던 그 우풀백 보강이 이번 이적 시장에서도 이루어지지 않은 거, 이거는 시티 팬분들 입장에선 좀 아쉬운 부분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겨울에 또 한번 고려를 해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다음 방출과 판매 이야기인데요. 엄청난 판매는 없었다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메가티라는 선수 있었지만 뭐 다른 판매 잘하는 팀들에 비해서는 사실 큰 판매는 없었고, 일단은 정리 자원들 한둘씩 정리해 나가는 모습이 있긴 합니다만 지금 시티 스쿼드가 부상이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또 과르디올라 입장에서는 상당히 머리가 아플 것 같습니다. 원래 스몰 스쿼드를 좋아하는 감독이긴 한데 지금은 너무 초 스몰 스쿼드가 돼가지고 또 이 A매치 쉬는 시간을 이용해서 어떻게 그런 위기들을 헤쳐나갈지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